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이고요. 일요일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사하라 에이아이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하라 에이아이가 백이십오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백이십칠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종목은 업비트에 신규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죠. 유월 이십육일 날 신규로 상장이 됐습니다. 자, 업비트뿐만 아니라 전세계 거래소에 동시에 상장이 됐어요. 자, 동시에 상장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상장 빔이 기대됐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굉장히 큰 폭으로 폭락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절대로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사하라 에이아이는 완벽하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장빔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자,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요, 완벽하게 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종목이 이렇게 상장빔을 쏜 이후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보조 지표인 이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지표 수치가 자, 이십과 바닥에 맞닿았어요. 자, 여기서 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 올렸다가 다시 한번 눌러줬죠. 그리고 천천히 우상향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장 빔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은 일반적인 잡코인이 아닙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낸스 랩스 그리고 삼성에서도 투자를 단행했어요. 자, 이거는 이 사하라 에이아이의 기술력을 인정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잡코인으로 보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랩스와 이 삼성이 투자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 종목이 제대로 된 상장빔을 쏘지 못하고 이렇게 크게 무너졌느냐? 자, 이거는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는요, 이 airdrop 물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airdrop 물량이 몇 퍼센트였냐면요, 자, 보시면은 airdrop 물량이 총 공급량 이 백억 개 중에서 자, 팔 퍼센트였습니다. 팔 퍼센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airdrop 물량을 소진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airdrop 물량이 이제는 다 소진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백오십 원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그 이상도 계속해서 여러분들 열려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아직까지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나 요런 종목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해서 지금 흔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아무 구간에서나 진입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보시게 되면요, 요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죠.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제가 운영하는 공개 정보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자, 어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냐면요. 이 백오십 원을 돌파한 이후에 요렇게 첫날에 형성해준 봉이 있죠. 이 봉을 뚫고 올라가면요, 위로는 매물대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종목보다 더 강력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백오십 원만 돌파하고 나면은 여기까지도 충분히 뚫고 올라가면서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줄 겁니다. 자, 왜냐면 올라갈 때 이 매물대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종목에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수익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세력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올릴 때 개미들이 붙으면은 더 많은 돈을 써서 올려야 돼요. 그래서 이 개미들을 떨궈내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덥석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다가 눌러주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그 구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편안하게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보시게 되면요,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제가 운영하는 공개 정보방이 있습니다. 여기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